저기에 원숭이들이 있어요. 오오오, 오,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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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가자. 그만. 안녕하세요.
Hi.
좋은 아침입니다.
좋은 아침.
오늘은 저희가 호핑 투어를 하러 가는 날인데요. 다행히도 날씨가 너무 좋다.
근데 어제 아침에도 이랬다?
맞아. 근데
항상 오후에 비가 와.
일기예보로 보니까 한 세네 시쯤에 비 온다라고 아이폰이 말을 해주긴 하더라고. 근데 우리 세네 시 되면 끝나, 호핑 투어.
아, 근데 내일이 또 걱정이다.
아이, 괜찮을 거야.
내일은 반딧불 투어는 저녁이니까.
오늘은 오늘만 걱정하자. 그래서 오늘은 조식을 먹고요. 지금 일곱 시 사십 분인데 여덟 시 이십 분에 픽업을 오신다고 하셔가지고 아침엔 어떻게든 밀어내겠다라는 의미에서 오늘은 식이섬유만 먹겠습니다. 맛있죠?
맛있습니다.
약간 메뉴가 좀 매일매일 바뀌는 것 같아.
응, 어제보다 좀 먹을 만한 게 많지.
네?
안 했어? 확실히 지금 십일월이라 그런지 시원해.
펜이 있어서 이 차 타고 왔고요. 여기가 아, 투어를 예약하는 곳인가 보다, 여기가.
와,
네, waiting area.
배 타는 거 사람 진짜 많아. 응?
아우, 눈, 아우, 선글라스 갖고 왔었어야 되네.
물비린내 난다.
어쩔 수 없지 뭐. 출발.
아, 시원해.
덤배!
You're a waterfall, I'm a fire. No surprise we don't go together. But it took us a while before we figured it out. What a shame.
그렇게 머리카락을 휘날리며 일단 왔습니다.
물이 생각보다 엄청 맑다.
과연 여기서 오늘 잘 놀 수 있을 것인가요? 말 것인가요? 오늘도 싸울 거야?
응?
오늘도 싸울 거야?
빡치하지 마.
저거 해파리인가?
어디?
요 밑에 애매하게 있는 거?
에이.
제일 먼저 오픈한 섬이에요. 그래서 인터넷이나 이런 데 보시면 아마 사피섬에 대해서 좀 많이 나와 있을 거예요. 중국에서도 마찬가지로.
제가 일 차로 일단은 수영복을 좀 갈아입으러 갑니다.
화장실인데 여기 탈의실도 있다고 했는데 일단 가볼게요. 여기가 국립공원이래. 그래서 엄청 그냥 밀림, <laughs> 밀림이에요, 밀림. 이 뭐가 다른지 모르시겠지만 저는 수영복으로 <laughs> 갈아입었답니다. 이건 운동복이에요. 수영복 아니고. 자, 가볼게요.
아,
아유, 네?
어때?
뭔가 되게 원숭이 된 기분이야.
아직은 괜찮아. 사람들 다 쳐다봐.
사람들이 다 쳐다봐요. 오, 야야야야야!
아!
야!
간다!
야, 이거 내려갈 땐 이렇게 굽히라고?
우와! 어? 아니, 피라고. 계속 피고 있어야 돼.
아니, 굽히라고 했잖아, 아까.
아니야. 피면 돼.
그래?
와, 아니야?
야, 너, 나 너 못 믿겠어!
아, 진짜.
너 또 온다! <laughs> 야, 아까랑 너무 다르잖아!
아, 아니, 왜? 우와! 오, 높다.
아우, 근데 아까 아, 아주머니가 있어가지고 좀 살살했나봐.
와, 이거 봐. 아, 존나 싸. 와, 좋네.
야, 야, 여러분, 여깁니다.
살떡이들 보이죠? 선배, 우리 이거 놓치면 끝이야.
후.
하늘 위 걷는 것 같다, 맞지?
어, 그래, 그래요.
야, 좋네.
야.
안 돼, 안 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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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안 돼. 야, 이거 손을 들어야 돼. 우리
어? 손을 들으라고?
손을 들어야지 이거를 이따가 놓치질 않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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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잠깐만요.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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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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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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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원래 이런 거 맞지?
아. 야. 아니.
야, 이건 풍당이, 야, 풍당이 아니잖아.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이거 퐁당 아니고. 선생님.
오, 야, 이거는,
아니, 우리 올려다 사진 찍어주시네. 인사해. 아.
아, 있다.
아.
아, 돌려가자.
아, 쏜다. 와.
오,
와, 높다.
어떻게든 얼굴 한번 안 다이겠다고 <laughs> 바닷물에.
아. 아, 올라간다. 딸떡이들아. 후.
우와.
우와,
우와, 샤.
아니, 일부러 그러는 것 같아. 아, 아, 아. 어, 야, 우리가 다리를 어떻게 해야 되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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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다리 펴, 다리 펴.
Americano?
Yes.
What do you have?
Americano coffee with milk also have.
One just Americano, please. 물놀이 후에 커피 한 잔, 당이 땡겨가지고. 써야지. 아, 내 모자 이렇게 하고 있었어? 야, 모자 갖고 가.
아, 갖고 있어.
아씨, 몰랐네 이거.
커피. 맛있는 커피. 저기에 원숭이들이 있어요. 여기서 지금 음식을 하고 계신데 받아먹을 게 없나 보고 있는 것 같아. 안녕. 어? 뭐라도 타야 된다면서. 이거 들고 나왔다면서.
타봐.
<clears throat>
아, 이 양, 두 개 이렇게 타는 거구나.
응.
하나, 둘, 셋. 뭐 앞으로 가고 있는 거 맞아?
번갈아 가면서 너랑 나랑 반대로 하자.
아니, 이렇게 해봐. 오른쪽, 왼쪽.
짧아. 아,
앞으로 늘려, 이 새끼야. 오른쪽, 왼쪽. 잘 나가나? 저 지금 돌아가잖아요.
아니 이게 나 안, 이게 짧다고. 마치 내 키 마냥. 이게 스릴감이 하나도 없어. <laughs> 밑에가. 이거 그냥 노를 바닥에다가 찍고 돌려. <laughs> 끝까지 가보자 그래.
우와, 재밌다. <laughs>
<laughs> 와, 보트에 우리가 가까워지고 있단다.
야, 페달 안 굴려?
이러다가 하늘에 구름까지 닿겠어.
굴리라고, 이씨.
근데 지금 역광이 됐거든요. 다시 배를 좀 돌려주시겠어요? 저는 지금 카메라를 들고 있기 때문에 어, 노를 못 저으세요.
선생님, 이거 그냥 제가 내려갈게요.
안 돼요, 안 돼요.
내려가서 그냥 그 걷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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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수심이 이렇답니다. <laughs>
이걸 탈 솔직히 의미가 없어요, 여러분.
선배, 선배가 없어서. 야, 이거 균형이 안 맞아 지금. 여러분, 고프로 균형도 안 맞고 이거 지금 나도 균형 안 맞고 어떡할 거야. 부러우세요. 저는 거기 가면은 이미 골반이 잠겼을 텐데. 어, 여기 도시락 있다. 뷔페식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아, 물도 주시는구나. 친구가 이렇게. 저희가 늦게 잠깐 와가지고 음식이 많이 빠졌어. 이건 뭐야?
닭 아니야?
음. 저희 이제 사피섬으로 넘어갑니다. 저기 가는 거예요. 금방 가죠? Thank you. 엄청 가까운 곳에 있었어. 야, 여기서 저기 보니까 예쁘다.
그러게. 팝? 저, 나 한 번만 이름 알려줘.
뭐 저거?
응.
가야섬, 여기 사피섬.
파야섬.
가야.
가야. 가야?
가야섬.
저희 이제 가, 여긴 이제 가야섬으로 왔고 저쪽 아까 있으니까 파야.
짠. 사피가 더 맑아. 여기가 사피섬이라는 곳입니다. 네, 저기 점점 먹구름이 달, 다가오고 있어요. 내가 이날을 위해서 이 오리발 근데 안 써도 될 것 같긴 해.
잠깐만요. 가실게요.
그만.
안녕.
제가 어이씨, 신발 저거 내 건가? 스노클링 하고 났더니 시-, 신발이 사라져가지고, 아, 다행히 내 거네. 쓸려갈 뻔. 자, 언제 또 올지 모르는 See you again. Selamat jalan. 안녕. 수영장 가실?
전 좀 쉴래요.
<laughs> 수영장 가자.
체력 소진을 다 했습니다.
뭐 했다고?
오늘 아침 여덟 시부터 <laughs> 두 시까지 물놀이와 식사와 스노클링과 많은 걸 했습니다. 저는 좀 쉬고 싶습니다.
들어가십시오. 숍숍. 와, 대박. 상어야, 상어.
맛있겠다.
여러분, 지금 숙소에 도착을 했고요. 숙소에 도착을 하니까 비가 조금 그칠랑 말랑해요. 근데 아, 바닷물에 막 뛰어놀고 막 그랬더니 피부가 이거 보이실런지 모르겠는데 진짜 구명조끼 입은 쪽이랑 안 입은 쪽이랑 살이 바로 탔어. 소금물이 짜, 짠 거랑 막 모래도 묻어있고 이래서 지금 좀 샤워를 하고 침대에 가서 쉬도록 할 건데요. 여행 올 때 빼놓을 수 없는 게 또 하나 있죠, 여러분. 바로 엄마의 목욕탕 레시피 바디 필링 패드입니다. 제가 이거 없이 여행을 어떻게 했나 싶어요, 이때까지. 물론 이렇게 어메니티를 이렇게 주기는 하지만 그 샤워 타월이 없어. 그 젤로만 이렇게 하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좀 찝찝하거든요. 요거는 트러블 라인이거든요. 조금 더 아무래도 물이 바뀌기 때문에 피부가 뒤집어질 수도 있어서 요번에는 트러블 케어용으로 가져왔습니다. 짠. 일단 샤워는 했고요. 이제 스킨케어 후다닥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엄마의 목욕탕 레시피 제가 바디 필링 패드로 처음에 만났었는데 이제 슬슬 이렇게 얼굴에 바르는 패드까지 출시를 하셨더라고요. 진짜 우리 엄 사장이 엄청 열일을 하고 계시다. 여기에 보시면 모공의 잔존 피지나 각질, 노폐물을 닦아내고, 야, 대놓고 다 적어놨네. 좁쌀 여드름 부위 피부 결 개선을 돕는 약산성 토너 패드입니다. 그리고 비건 포뮬러의 피부 자극 테스트 완료를 했고 여드름성 피부 사용 적합까지 완료를 받은 진짜 엄목래의 하반기 완전 메인 제품이다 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 스킨케어를 빠르게 발라보도록 할게요. 얘는 멜라주, 우리 또 블루 앰플. 제가 수분 앰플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앰플이에요. 이게 너무나도 유명해가지고 뭐 제가 여러분께 따로 이야기를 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너무나도 유명한 제품인데, 저희가 숙소에서 있다가 좀 쉬다가 나갈 거긴 하거든요. 그래서 스킨케어는 좀 꼼꼼하게 미리 발라주고 피부도 쉬고 나도 쉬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바깥에서 제가 선글라스를 안 갖고 가가지고 엄청 인상을 찡그리면서 다녔거든요. 이제 여기 눈 주변에도 빨리 피부야 미안하다 회복하라 이런 의미에서 아이크림도 발라주고요. 요 시슬리 로션으로 피부 스킨케어를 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머리가 수영장이나 아니면은 바닷가에서 해수욕을 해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엄청 뻣뻣해져. 그래서 손상모 케어하기에 좋은 아베다 리페어 세럼 발라줬고요. 이렇게까지 해서 다 씻었고 이제 좀 take a rest 하러 가도록 할게요.
저희가 잠시 햄버거 먹고 뻗어가지고 한 시간 반 정도 숙소에 있다가 지금 저녁 먹으러 왔어요. 아니, 저녁 먹으러 나가려고 그랩을 불렀습니다. 여행도 진짜 진심 힘들어. 일단 바쿠테를 먹으러 갈 거고요. 그랩이 이제 와서 가서 카메라를 켤게요. 짠, 여기 왔습니다. 유키 바쿠테. 선배 정신 차리세요. 네. 네, 자다 깨가지고. 뭐야, 자리가 없는데?
Okay. So my recommendation, I can give you the this.
그냥 뭐 장조림 같은 건가?
이게 박, 바쿠테라는 그냥 매, 이름 요리거든? 근데 그 부위별로 뭐 양지 쌀국수, 차돌 쌀국수 같은 그런 느낌.
아, 바쿠테라는 요리 안에 이렇게 있는 거야?
아, 아. 요렇게
바쿠테도 말레이시아 음식인가?
싱가포르 말레이시아 음식으로 알고 있습니다.
여튼 후다닥 먹어볼게요.
많이 드십시오. 유키 바쿠테에서 밥을 먹고요. 맞은편에 보시면 올드타운 화이트 커피. 뭐 사실 둘 다 약간 중국 문화가 섞여 있는 거긴 한데 말레이시아 자체가 중국계가 많다 보니까 네, 전 여기로 가서 커피 한잔 하겠습니다. 노상 깔 수도 있는 요런 느낌. 음. 메뉴가 이렇게 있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시키는 방법 됐고요.
네.
이게 카야 토스트도 있어.
여기 음식점, 음식도 형 약간 맛있게 생겼다. 퓨전이네.
어, 약간 좀 안전빵으로 먹을 수 있는 패스트푸드점 같은.
카야 이코.
그래요. 그래서 저는 일단 시그니처스러운 요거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코피.
어. 잠 안 오시겠어요? 아, 잠 오시지 않게, 안 오시면 어떡해요?
저 자요.
어, 저는 약간 오지게 단 거 먹을래요.
<laughs> 그러면 잠 오시겠어요?
이게 뭐야? 더블 에, 에스프레 더블 아리 이리 초콜릿.
이거 보세요. 지금 제 얼굴만한 사이즈의 커피를.
진짜 선배 얼굴만한 거 찾기 쉽지 않은데. 선, 저희 선배 얼굴이 진짜 크거든요. 그래서 저는 형이랑 다닐 때가 제일 행복해요. 형은 대신 머리 든 게 많잖아. 내가 봤을 때 형은 뇌는 진짜 이만할 거야.
어? 어, 근데 되게 기분, 어, 기분 나빠.
<laughs>
씨, 짜증나네.
형은 똑똑하잖아. 진짜요?
아, 맞아. 얘는 제 옆에 있으면 얼굴,
Excuse me? <laughs>
얘는 제 옆에 있으면 얼굴 작아 보여서 좋고, 전 똑똑해 보이는 것 같아서 좋고. <laughs>
쓰레기 아니야.
맞잖아, 저런 윈윈이잖아. 너는 왜- 왁구가 중요하잖아.
외적인 것도 중요하지만 요즘 내면을 많이. 저희는 여기 이제 자기 전에 선셋 마사지만 받고 가서 일찍 자겠습니다.
여기가 참고로 그 승무원 하시는 분들이 많이 오는 곳이고, 어, 그리고 여기가 날씨가 좋으면은 앉아서 발 마사지 받으면서 선셋을 볼 수 있는 그런 스팟이래.
아, 진짜? 아, 그래서 선셋 마사지야?
어, 그래서 추천받아서 왔습니다.
너무 신기하네.
여기 있어요. 우리를 기다리고 계셨네.
선셋 마사지 센터.
황민 꽝민. 여기 또 빨간색.
아, 여기 와 이렇게 다 있다.
음.
여기는 확실히 한국 분들이 많이 오셔가지고.
한 시간 동안 발 마사지 잘 받고 오겠습니다.
열심히 찍어라.
여러분, 이거 되게 <laughs> 저
똑바로 보고 찍어야지.
정말 사진을 찍어요.
네? 장난 아니다.
<coughs> 우리 사십 분 정도 있어야 되는데.